안녕하세요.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저녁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어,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안 좋아서 시장이 좀 어려웠을 텐데 다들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음, 지수는 오늘 하루 종일 밑으로 내려온 이런 모습이었죠. 후반장에 와가지고 조금 반등을 줬지만은 상당히 실망스러운 모습이었고, 어, 제가 계속 일월달 시장은 음, 배트를 짧게 잡고 어, 집중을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하시는가 모르겠군요. 음, 코스닥은 오늘 뭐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대까지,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대까지 미끄러졌다가 반등을 좀 줘서 올렸습니다만은 코스피는 지금 이천구백 선을 회복을 하지도 못한 채로 마쳤죠. 당분간 이런 흐름이 지속이 될 거라고 보고, 어, 종목을 진행함에 있어서 조금 더 집중력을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 그 점을 꼭 좀 잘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는 지금 뭐 덕성우와 상한가, 그리고 노루홀딩스 우, 성우테크론, 지아이텍 이렇게 네 종목이 지금 상한가를 가했습니다. 음, 시간에서는 에스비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더미동 이렇게 두 종목이 시간의 상한가를 가했군요. 그 외에 다른 종목도 있습니다만 뭐 관심을 좀 볼만한 종목은 이 두 종목밖에 없는 것 같네요. 나노씨엠에스도 시간의 상한가를 가 있는 편이고요. 오늘 지아이텍이 가장 모습이 뭐 개인적으로 볼 때도 좋았고 가장 빨리 아, 상한가를 말아주면서 오늘 일찍 마감을 지어버렸죠. 이 종목은 어제 저희들 미션 종목으로 나왔던 종목이기도 한데 음, 저희들도 오늘 좀 거래는 했습니다. 거래는 해서 저희들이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 어, 거래를 좀 안고는 가지고 있는데 저희들도 중간에 돌파 매매에 들어갔죠. 어, 이 지점에 지금 진입이 돼 가지고 지금 보유를 했습니다만은 음, 조금 갈등은 있었죠. 오늘 매매하는 있어서. 왜냐면 음, 먼저 오늘 알루코가 먼저 사실은 바람을 먼저 끊어줬거든요. 알루코는 시가부터 육 퍼센트부터 잡아서 쟤는, 어, 지아이텍은 시가 사 퍼센트대였단 말이에요. 바로 잡아서 바로 끌어올려 줬습니다만은 그래서 알루코냐 지아이텍이냐 좀, 어, 갈등은 있었죠. 물론 그 와중에, 어, 나인테크 같은 종목도 같이 뭐 거래를 같이 해서 간단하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챙겼습니다만은 음, 지아이텍과 알루코가 좀 많이 좀 갈등이 있었죠. 뭐 결론적으로는 저희들은 지아이텍을 선택을 했고 알루코도 중간에 해서 뭐 조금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먹는 선으로 마무리를 지어버렸습니다만은 음, 아무래도 지아이텍은 선택한 이유가 지금 신규주잖아요. 상장한 지 얼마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조금 더 시장은 받아줄 거라는 판단이 조금 더 빨랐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돌파 매매지만은, 어, 과감하게 뛰어든 것이 오늘 음, 좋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것을 오늘 공략할 거라고 보고 계신 분들은 충분한 여러 가지, 어, 타점도 많이 주었고, 그래서 아마 보유를 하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뭐 중간에 챙겨 먹으신 분도 있었겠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뭐 좋은 모습이어서 나쁘지 않았다고 보네요. 음, 알루코도 어제 나왔던 미션 종목이기도 하니까 이 종목도 손해볼 일은 없었을 것 같고, 나인테크도 마찬가지죠. 뭐 그렇게 큰 손해볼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성우테크로는 장 마감 때에 상한가로 올라간 종목이죠. 음, 그나마 이 두 종목이 보통주고 홀딩스 우하고 덕성우는 우선주입니다. 그래서 우선주가 이렇게 시작, 어, 시간에 사, 시간에가 아니고 상한가에 장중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그건 참 그만큼 시장이 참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매매할 때 조금 음, 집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어제 상한가를 갔던 뭐 크라운 해태 홀딩스 같은 종목들은 이 종목은 제가 좀 아쉬웠는데 전일 상한가로 보유를 하고 왔지만은 어, 큰 재미는 보지 못했죠. 뒤에 눌림에 들어가서 뭐 한 십칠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만은 아침에 좀 아쉬웠죠. 그래서 아침에 시주가 팀 들어갈 공략을 할 것인가, 상팀들이 보유를 하고 넘어와서 좀 그 점이 아쉬웠는데 시가가 보합 출발이어서 좀 매매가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아쉽네요. 그래서 이쯤에 못 먹은 게 좀 아쉬웠고, 뭐 눌림이라도 먹고 뭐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먹은 것으로 만족은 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아쉬웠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내일 승부주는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아, 요즘에 종목을 도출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음, 예를 들면 혼자서 하는 사람이, 즉 자기가 혼자서 매매를 하고 혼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이 뽑는 종목은 저같이 많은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이렇게 종목을 정리를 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겠죠. 어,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뭐 분명히 공존은 하는데, 여러분들이 할 때는 공부의 개념으로 한다고 하지만 또 때로는 뭐 실질적인 자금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예, 공부 개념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도 어, 제가 전체적인 시각을 보고 바라보는 종목을 도출을 시키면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것은 그 중에서 자기의 성향이 맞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을 한두 종목 골라서 아주 집중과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매매에 좋고, 그리고 자기가 아주 취약한 스타일의 종목, 난 눌림 매매를 잘 못해, 난 돌파 매매를 잘 못해, 그러면 일부러 그런 종목을 위주로 자꾸 트레이딩을 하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음 제가 여러 가지 수많은 어, 종목들의 예시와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삼 년 가까이, 삼 년 동안 공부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어떠한 종목을 내, 내줄 때는 아마 뭐 어느 정도 어, 시각적으로 많이 넓혀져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음, 하나씩 제가 주석을 달아 드릴 때 예전에는 뭔가 잘 모르는 뜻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어, 얼른 알아듣기 쉽겠죠. 삼 년 동안 공부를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조금 자기가 취약한 부분을 공부를 해나간다라는 마인드가 더 좋겠죠. 자, 내일 종목들도 뭐 지금 시간에서 특별하게 나온 어, 이슈는 없고, 음, 모두 다 기술적으로 어, 공략을 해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은 더욱더 집중력이 요구가 된다는 거, 그 점 꼭 잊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짝짝이 매매로 한번 붙여 놓았습니다. 이놈은 이런 식으로 붙여 놓았고, 요놈은 이런 식으로 붙여 놓았고, 이놈은 이런 식으로 붙여 놓았고, 이놈은 이런 식으로 붙여 놓았습니다. 자, 붙여 놓은 것부터 한번 봅시다. 하이로닉은 뭐 탈모 관련주로 상한가를 간 종목이었는데 오늘은 큰 의미가 없었죠. 어, 뭐 정치 테마주는 요즘에 큰 의미를 담을 건 못 되니까요. 근데 시간에서 나온 어, 영업이익 뭐 이백팔십일 퍼센트 올랐다. 뭐 이것이 아마 시장에 조금 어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에서는 오 점 영 퍼센트를 올려놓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술주 형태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시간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올려놨다는 것은 관심 있게 봐줘야 되거든요. 물론 내일 시가를 띄우고 꼬르륵 할 수도 있지만 기술주는 그렇게 봐주, 봐줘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이로닉을 먼저 봐주시고, 아니면 하이로닉을 나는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하이로닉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항시 분할로 해야 된다는 거. 시가가 높을 때는 항시 의심의 눈길을 봐야, 봐야 됩니다. 그 점 꼭 잊지 않습니다.
티에스 트롤리는 어, 당연히 같이 봐줘야 되겠죠. 자기하고는 별 상관없는 영업이익으로 상한가를 가 있지만은 시, 어, 저 오 퍼센트 정도 올랐지만은 그래도 같이 붙여놔야죠. 음, 걔가 따라가면 같이 움직일 확률도 있으니까요. 시간에서는 보합입니다. 트릴리온은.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붙여놓고 따로 놓을 수도 있고 뭐 같이 놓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점은 시장의 판단을 보고 따르면 되겠죠. 중요한 것은 만일 하이로닉을 먼저 봐야 되니까 하이로닉의 강도가 세냐 안 세냐에 따라서 트릴리온의 모습은 변화가 무궁무진할 겁니다. 다음은 퍼스텍을 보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퍼스텍을 사실은 공략을 했다가 그냥 본약절하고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퍼스텍을 삼천팔백오십 원 있나? 뭐 이 정도에 들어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좀 들어간 같은데 종가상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맞췄거든요. 어, 내일까지 끌고 가려고 생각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 가져갔을 텐데 오늘 지수 흐름이 안 좋았잖아요. 전부 다 막 내리꽂는 종목들이 많았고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애들이 둥둥둥 떠져 나, 터져 나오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지수가 흐름이 안 좋아서 보유를 하기는 조금, 음, 좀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절을 하고 나왔는데 역시, 어, 제 생각대로 시간에서는 삼 점 사 퍼센트를 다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어, 이놈은 뭐 시가부터 보합까지 분할로 대응을 한다 생각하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아마 오늘 꼬리가, 음, 마이너스 팔 퍼센트니까 종가상 사 점 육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 잡아주고 요 꼬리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되겠군요. 음, 그럼 시간에 삼 퍼센트 올라 있으니까, 음, 눌림을 주면 조금 뭐 하면 토탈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아마 분할로 하면 맞춰질 겁니다. 이 꼬리부터 한 이 퍼센트대까지 맞춰진다면 꼬리를 안 깨면 한번 승부를 본다라는 정리로 하죠. 하실 때 이용하면 그냥 혼자만 하지 말고 아진 엑스텍이나 티피씨 같은 종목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늘 좀 빠진 폭이 많아서 어, 티피씨도 오늘 십칠 퍼센트 빠졌나 십이 퍼센트 빠졌네요. 음, 그런 종목은 아니면 차라리 아진 엑스텍 같은 종목을, 어, 위치적으로도 한 번은 봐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한번 봐주십시오. 그래서 아진은 지금 관심을 별로 안 받으니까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크게 표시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같이 붙여놓고 보자. 다른 종목들은 어느 정도 다 추세를 벗어난 종목이지만은 아직은 아진은 추세를 벗어나지 않았단 말이죠. 그것이 붙여놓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단 조건 똑같죠. 앞에서 하이로닉이 더 힘이 좋아야 되듯이 이놈도 퍼스텍이 힘이 좋아야 되겠죠. 같이 움직이는 동조된 현상이 눈에 포착이 된다? 그러면 퍼스텍을 더욱더 자세히 봐야 되겠죠.
보면서 아진엑스텍도 같이 하면 좋겠죠. 씨젠, 일동, 나노, 씨엠에스, 알에프쎄미 이런 애들은 뭐 지금 현재 뭐 코로나 관련주로 봐야 되겠죠. 어쨌든 씨젠은 고비 고비를 잘 넘기고 뭐 나름대로 주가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만 예전에 비할 바는 못 되겠죠. 하지만 어 여기서 진짜 여기까지 올라갈 때는 뭐 정말 대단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또 그리 되지 말라는 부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끼가 있는 종목은 끼가 있는 종목은 항시 관심권에 두고 추적 관찰을 해줘야 된다는 것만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시간에 일 점 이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뭐 요즘 뭐니 뭐니 해도 일단은 오미크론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저 에스디 바이오센서나 뭐 이런 쪽에 물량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천, 뭐 천억 원 가까이 또 계약이 체결이 되었군요. 씨젠도 아주 장사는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같이 봐줍시다. 큰 파급력이 없더라도 움직이면 같이 좀 붙어줄, 어, 모양새는 갖춰줘 줘야 됩니다. 일동제약은 마찬, 마찬가지죠. 음, 어찌됐든 간에 이놈도 뭐 오미크론발 뭐 나름대로 어, 나쁘지 않은 효과다 입, 입증이 되었다라고 이제 뭐 일본 시오노기 제약이 말까지 나왔으니까 오늘 그것 때문에 조금 반짝했죠. 어, 반짝했는데 종가상은 지수의 흐름을 이기지 못하고 다 또 두드려 맞았죠. 그래, 하지만 한번 봐줄만 하겠죠. 시간에는 일 점 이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시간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올라 있다는 것은 아직도 기대감은 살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시장과 일 대 영 붙여놓고 결은 틀립니다만은 각기 다른 결이지만은 코로나랑 같은 큰 틀로 봅시다. 나노 씨엠에스와 알에프세미도 마찬가지죠. 알에프세미는 어제 나온 오늘 미션 종목이기도 한데 살아나면, 어, 보유를 해야 어, 하자. 어, 좀 받아주는 스타일이 돼야 된다 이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좀 보유를 하셨는가 모르겠네요. 음, 시간에는 삼 점 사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이 영향은, 이 영향은 오늘은 추세를 약간 벗어난 모양이지만은 시간에 삼 점 사 퍼센트 올라간 이유는 나노 씨엠에스 덕분이죠. 이놈이 시간에서 상한가를 이제 유지를 해 놓으니까 이놈하고 같이 이제 조금 발을 맞춰 보려고 하는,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나노 씨엠에스도 삼 일 램프죠. 음, 삼 일 램프. 알에프세미도 바이러스 뭐 램프 뭐 그런 거죠. 봅시다 내일. 음. 근데 썩 나노 씨엠에스의 모습은 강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반복된 재료이기 때문에 아직은 뭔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제가 항상 여러분들 말씀드리듯이 보이는 것을 믿어라. 스스로의 눈에 보이지 않으면 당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알에프세미는 기술적인 위치로도 좋기 때문에 내일도 또 자세히 봐줘야 될 종목이죠. 다음은 해성디에스 봅시다. 해성디에스를 볼 때는 항시 어, 해성산업 일 호도 같이 놓고 보는 게 좋죠. 아마 해성산업 일 호가 아마 시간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 있을 텐데, 음, 그냥 같은 해성이라는 <laughs> 이름이 붙었다는 것으로 뭐 봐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단일가가 돼서 해성산업 일 호는 별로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 해성디에스가 시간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올려져 있습니다. 얘는 꼭 어떤 재료가 아니더라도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한번 해볼 만한 종목 아닙니까? 자, 그런데 공시가 오늘 전년비 대해서 어, 잠정 영업이익이 전년비 대해서 삼백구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이제 나왔다는 것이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기관들도 보면 뭐 육만 사천 주, 요, 요 며칠 계속 예쁘게 사고 있죠. 이분, 여기도 보면. 그래서 오늘 오른 폭은 뭐 그렇게 오른 건 없어요. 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내일 시간에서 영 점 칠 퍼센트, 내일 수급이 보인다 하면 같이 올라타야 되죠. 뭐 지수가 꼬꾸라지든 망끄러지든 오늘 별로 시장은 안 좋았지만 이놈은 들어 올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역지수 종목이란 말이죠. 순지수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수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아주 아주 나쁜 지수만 아니면. 에이비엘 바이오, 음, 일조 원 가까이 일조 원 넘게 받았죠. 어쨌든 그게 뭐 실적이 있는 회사는 확실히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죠? 뭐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지금 보면 삼 일 가까이 어, 쌍거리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계속 팔았죠. 그죠? 음, 팔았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뭐, 뭐 저놈들도 사는데 뭐 우리라고 못 살 거 뭐 있겠습니까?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미 재료는 이미 나왔습니다. 그죠? 뭐 계약도 했고, 아, 이 사람 뭐 이 회사 기술도 좋네. 음, 그럼 앞으로도 더 좋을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실적 있는 회사는 다른 곳에서 알아봐준 회사는 좋다는 거죠. 시간에 이 점 팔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내일은 이 삼만 일천 원 이거를 돌파를 하겠죠. 그럼 같이 따라 붙어야죠.
주, 주가의 끝은 아무도 모르죠. 그죠? 단지 좀, 어, 지수 흐름이 별로 안 좋으니까 좀 조심히 하자는 겁니다. 이놈도 오늘 뭐 다른 종목들은 우르릉 우렁 하고 무너질 때 뭐 요거는 양봉 세우던 것도 꿋꿋하게 붙였지 않습니까? 체력이 강한 놈이죠. 바이옵트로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뚫었단 말이에요. 어, 일단은 뚫었단 말이에요. 일단은 뚫었는데 전고점을 몸통으로 뚫어가지고 일단은 올려놨단 말이에요. 이 점은 상당히 어, 긍정적인 시, 시그널로 제가 봐주고 싶습니다. 그죠? 몸통을 뚫어서 맞췄다는 것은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어, 캔들 같은 거, 요런 캔들, 요런 모습, 이런 캔들의 조합은 항시 잘 기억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밀리지 않고 다시 꼬리를 쭈룩 달고 내려온 것이 아니고 그 상태를 유지해서 마쳤다는 것은 뭐 오름 폭에 상관없이 어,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상관없이 어, 좋은 시그널이다. 시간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더 올려 있습니다. 아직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는 종목이죠. 오십구만 주 정도. 그래서 호가가 아마 얇을 겁니다. 금액대도 만 천 원짜리예요. 음, 그래서 어, 금액을 크게 지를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만은 가능성이, 우리가 본 가능성이 맞다는 판단 아래 수급이 들어온다면 몸을 실어야 될 종목이죠. 시가는 그렇게 높지 않을 거니까 부담 없이 분할로 한번 대응을 해보되, 음, 너무 종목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항시 싸대기 맞을 각오로 하고 해야 된다는 거. 싸대기를 크게 맞느냐 적게 맞느냐는 오로지 여러분들의 기민성, 집중력 차이겠죠. 저희들 같이 일 퍼센트 잘라, 뭐, 뭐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잘라, 이렇게 작게 작게 자르고 나오는 사람이 있는 것 반면에 뭐 이십 퍼센트 가도 안 자른 사람들도 있죠. 언젠간 오르겠지 하면서 말이죠. 네오티스 보겠습니다. 자, 음, 갈동말동 뭐 애를 태우는 스타일입니다. 그죠? 음, 지금 네오티스 그리고 세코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코닉스는 오늘 약간 굵은 봉을 내주면서 자기의 의지를 정확하게 표명을 했죠. 그죠? 단지 좀 아쉬운 것은 여기에 전고점을 목에 딱 채해서 뚫지를 못하고 다 여기서 마쳤다는 것이 제 생, 저는 좀 아쉽긴 아쉬워요. 음. 하지만 세코닉스나 네오티스, 바이옵트로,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해성디에스까지는 이 다섯 종목은 지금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다들 머리를 쳐들고 있는 종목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누군가, 누군가 앞에 산 게 탁 건들, 건드려만 주면 폭발적으로 나는 해보겠다는 막 그런 모습이거든. 또 아래를 딱 틀고 용수철처럼 튀어나갈. 자, 그런데 항시 아침에 와서 뚜껑을 딱 열어보면 분명히 어제 볼 때 모습은 참 좋았는데 아침에 보면은 갑자기 시가가 마이너스가 나온다든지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서 생각하는 전혀 다른 방향의 모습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돌파 종목은 일단은 손을 떼고 눈을 떼고 발을 떼어서 한 발짝 멀찌감치 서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돌파 종목은 말고도 돌파를 해줘야 빛이 나죠. 근데 뭐 돌파를 못하고 아침부터 좀 모습이 이상하다 그러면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자, 대보 같은 경우에도 어 앞전에 큰 양봉을 한 개 내줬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음봉을 한 개 나와줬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죽느냐 사느냐 가, 가면은 또 새로운 시세를 쓰느냐 이제부터는 이 차 랠리를 해줘야 될 자리거든요. 근데 으라 꽁꽁 오늘 이놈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시간에 아, 저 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잡혔단 말이에요. 요 칠만 원짜리가 한 발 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돌파 매매는 항시 양봉을 추구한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 물론 때로는 음봉을 공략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만 그때는 그러한 장소에 왔을 때 음봉이라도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걸 꼭 잊지 않습니다. 뭐 대표적인 종목으로 본다면 뭐 저희들이 내일 제가 한 음봉에 공략을 해보겠다 하는 종목을 본다면 몇 종목이 있죠. 뭐 모아텍이나 뭐 그리고 뭐 비트나인 뭐 이런 저 저 저 오디 오디테하고 비트나인 뭐 양봉 종목이니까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볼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음봉을 공략해야 될 종목이 있을 때는 또 해야 되겠죠. 음, 음봉이 잘 공략을 잘하면 수익이 크단 말이죠. 그래서 세코닉스, 네오티스, 바이옵트로, 에이비엘바이오, 바이옵트로, 해성디에스 다섯 종목은, 돌파 종목은 정말 맞아 떨어지면 홀딩, 음, 확 지고만 딱 끝까지 물어치고, 음, 가볼 때 가야 되죠. 근데 폭이 조금 하면 안 됩니다. 적어도 어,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안고는 있어야 그래도 아이고 그 오 퍼센트 안 먹고 말지 이래야지. 뭐 버리버리 하면 그냥 바로 버리세요. 왜냐하면 지금은 강자가 아니면 살아남기 힘든 그런 시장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 점을 잊지 않고 내일 흐름 한번 이 종목은 그렇게 보도록 하십시오. 오늘 지아이티 공략하신 분들은 뭐, 뭐 이 정도까지 한번 봐야죠. 어, 봐야 되니까 서둘지 말고 천천히 하시고, 음, 시간에 있는 뭐 상종목들은 크게 저는 신뢰를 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시간에 뭐 상종목들 막 아침 되면 시가 또 이빠이 띄우죠. 어, 일 년에 장난을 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저런 데는 될 수 있으면 눈 돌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늘 추종주 매매하는 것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하셔야 되고요. 매매는 짧고 굵게, 그리고 오전에 일찍 끝내고 나머지 시간은 그냥 노십시오. 책 보고 차라리 놀러 가든지. 아셨죠? 마감장에 막 매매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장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자, 내일은 화요일입니다. 그리고 이틀 뒤면 이제 이십 일 되면 이제 월 중반, 이제 중반도 넘어가는 거죠. 정신 바짝 차리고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